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 코인입니다. 리플 코인 어제 2,900원대 마킹했었고요. 지금도 지금 3,003원 달리면서 지금 2,900원대로 다시 내려갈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매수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정확한 매수 가격과 지금 매도 가격 예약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있어요. 이게 어떻게 진입을 하셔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진입 가격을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지금 리플은 장기적으로 보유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고 믿고 계시잖아요. 저 또한 장기 보유로 지금 계속 계속 지금 보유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여러분들도 장기적으로 가격이 낮아졌을 때 지금 장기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가격, 진입 가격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빨리 공유방 들어오셔서 남들보다 빠른 투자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들과 똑같이 들어가는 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저와 함께 하신다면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 남들보다 빠른 투자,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플러스 여기에 단타와 지금 급등 같이 추천드리면서 번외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단타와 급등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폭락장 속에서도 급등과 단타는 나오기 마련이죠. 여러분들에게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플러스 제2의 월급까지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세력들의 정보와 실시간 해외 정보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예약만 해두신다면 편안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는 구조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왜냐면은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계실 수 없어요. 일도 하셔야 되고 본업도 진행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정보 취득도 저보다 약간 느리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 공유방도 제일 늦게 확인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약이 여러분들에게는 제일 편하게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 코인은 클리어풀입니다. 62.6원 달리고 있고요. 16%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63.3원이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방송 보고 따라오는 건 위험하니까요. 실시간이 아니에요. 방송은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를 드리고 있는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확한 매수, 매도 잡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하루에 최대 6개 이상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서 번외 수익 벌어가시면서 이제 여러분들 더 용돈과 시드머니 더 두둑하게 챙겨가시면서 이제 다른 투자 진행하신다면 수익 더 극대화시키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밈코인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밈코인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다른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제 메이저 코인들도 빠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빨리 캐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요거는 제 계좌고요. 리플 저는 349% 먹고 있습니다. 지금 클리어풀은 15%, 16% 먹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제 공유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했을 때마다 여러분들 왜? 라는 궁금증이 생기시잖아요. 요거 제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더 투자를 진행하셔야 될지 아니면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정확하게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제가 열심히 서포터 해드리면서 더 증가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거고요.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려요. 그리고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플러스 제2의 월급까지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니까 창피하실 필요도 없고 모르는 게 당연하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지금 XRP 4위 달리고 있고요. 2.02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average crypto RSI는 47포인트로 지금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이 지표는 이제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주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꼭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29포인트로 아직도 공포 수준을 달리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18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러 있고요. 지금 비트코인 91,755달러, 지금 이더리움 3,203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솔라나도 135달러, 지금 엄청난 하락도 아니고 엄청난 상승도 아닙니다. 지금 회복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날짜는 12월 19일입니다. 이때 일본 금리 결정이 나타날 텐데요. 이제 이때 지금 상승 가능성이 더 높긴 하지만 지금 일본 안 좋은 일 생겼잖아요. 그래서 동결 가능성도 지금 계속 계속 유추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날짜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억하기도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머무시면은 제가 정보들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지금 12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5.7%입니다. 지금 ETF는 계속 계속 지금 유입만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유출이 하나도 없이 지금 10억 달러 달성도 했고 지금 솔라나보다 더 높은 가격대 유지 중입니다. 여기에 지금 21쉐어즈도 지금 계속 계속 상장이 지체됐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어제부터 상장이 되면서 이제 빠르게 더 유입시킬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지금 많은 호재들은 발생이 되고 있지만 지금 여러분들 답답한 행보 이게 언제 끝날까라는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요거 정확한 데드라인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얼른 들어오셔서 제가 제공해드리는 자료들 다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두 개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인생 역전을 하실 건지 아니면 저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서 인생 여전히 보내실지 이 선택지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인생 역전 타이밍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들의 정보와 해외 실시간 정보를 누구보다 빨리 전달드리면서 여러분들 소중한 돈 제가 더 증가시켜 드리고 있잖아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인생 역전 타이밍도 잡아보시고 저와 함께 단타도 진행하시면서 용돈, 시드머니, 제2의 월급까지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숨어있던 대형 신호 포착, 진짜 반등 오나. 지금 XRP가 최근 몇 주 동안 약세 흐름을 이어가며 한 달 기준 하락폭이 확대됐다. 동시에 단기 변동성도 높아졌으며 자산은 일정한 범위 내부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반복되며 방향성 둔화가 나타냈다. 지금 대칭 삼각형 패턴이 유지되고 있으며 12월 6일부터 11일까지 저점은 더 낮아졌으며 on balance volume은 더 높은 저점을 기록했다. OVV는 지금 가격과 반대로 움직이는 흐름은 매수 매도 누적 변화가 단순 가격 움직임과 다른 방향성을 보였음을 의미하고 있으며 장기 보유자 동향에서도 변화가 포착됐고 12월 3일 기준 1억 1,083만 3,156 XRP가 이동했으나 12월 10일에는 5,115만 7,301개 지금 XRP로 감소해 49% 줄어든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단기 보유자도 보유 비중을 낮춘 흐름을 보였으며 지금 기술적 구간에서는 특정 수준 돌파 여부가 다음 단계 방향성 판단 기준으로 제시되고 있으며 상단 구간에서는 추세 전환 가능성을 점검하고 있는 설정이 되고 있어서 하단 이탈 시 추가 하락을 가리키는 구조적 경계선이 제기되고 있다. 지금 제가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2달러가 깨지게 되면은 지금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어요. 지금 뭐 1.8달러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1.8달러 내려가면은 지금 저도 던질 거고요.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도 다 던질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시장은 더 크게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2달러 수준을 어떻게든 지켜낼 것이다 라는 게 지금 분석가들의 예측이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 가격대가 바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져갈 겁니다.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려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플러스 제2의 월급까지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창피하실 거 아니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제 정보 활용해 보시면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